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세상에, 두 분께서 이렇게 직접 찾아와 주시다니. 저 공허 분쇄자들이 제 기지를 두들겨 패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대로는 오래 못 버틸 겁니다. 저놈들을 직접 처리하고 싶지만 전 기지에 난 화재를 진압하는 것만으로도 벅차네요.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 요새가 무너지기 전에 저 분쇄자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팔아버릴까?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저기 균열이 하나 보입니다. 공허 분쇄자가 저기서 금방 튀어나올 겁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한테 불만 있나? 알아서 하라고. 이 총 팔아버릴까? 난 배신. 이 총
나한테 불만 있나? 하고 있어.
난 배신자가 아니야. 누가 또 화난 거지? 알아서 하라고. 난 배신자가 아니야. 나? 확실해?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한테 불만 있... 나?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확실해? 이 총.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알아서 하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난 배신자가 아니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 총 팔아버릴까? 누가 또 화난 거지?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저 멍청이들이 우리 집을 파괴하려 합니다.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됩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난 배신자가.
첫 번째 분쇄자가 나타났습니다. 주 목표는 놈을 처치하는 겁니다.
이제 배쇄진.
서두르십시오.
제한된 인원만 희생해라. 분단은 그 자체 문명에 대한 공격이다.
기지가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 즐겨라. 나한테 불만 있나? 상태 좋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피할 수 없다.
요새가 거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을 즉시 제거하십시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업그레이드 완료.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공허 분쇄자가 제거되었습니다.
나의 자치령. 이제 배쇄진을 쳐야.
병력에 증가가 필요하다. 의료병을 확대해.
야, 균열들이 또 보입니다.
피할 수 없다. 즐겨라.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놈들을 통구이로 만들 준비하십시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동맹이 공격받고
우리가
또 원산이 끝났다. 이제 전장을 사용해봐라.
오늘 상대는 누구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깃발을 피할 수 없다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전장에서 적과 맞서라. 그러지 않으면 우리 영토에서 싸워야 할 테니.
얌전히 있으라고.
잇기를 치지 않으라. 우리는 필요한 모든 수단을 강구할 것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그를 그러 자비를 베풀 필요는 없다.
공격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 위치에 화력을 집중하라.
난 배신자가 아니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황제 폐하,
분쇄자들이 도착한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허로 돌려보내십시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뭐?
나의 자치령이다.
균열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옳든 그르다.
분쇄자들을 바싹 구워버릴 준비하십시오. 금방 나타날 겁니다.
적이 접근한다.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는지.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누가 또 화난 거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분쇄자들이 출현했습니다. 사령관님, 모조리 불태워버리십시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
나? 피할 수 없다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 총 팔아버릴까?
피할 수 없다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렐리오스 특전대가 망할 대천사를 보낸 것 같습니다. 놈이 큰 말썽을 피우기 전에 파괴해야 합니다. 전장에 균열 다수가 포착됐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상대해야 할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황제 폐하 뒤에 계신다.
대천사가 잠깐 휴식 시간을 갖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다시 공격하기 전까진 자가 수리를 할 것 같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공허 분쇄자들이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가 이제 3마리밖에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이 숫자를 역으로 만들 시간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았어, 우리가 해냈습니다. 다음번에 이곳에 오시면 1차는 제가 쏩니다. 약속하지 말입니다. <laughs>